지금 같은 경우를 보면은 자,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연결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제대로 들어가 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홈을 누르면은 이렇게 홈으로 가져요. 근데 그 다음이 문제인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제 제대로 들어가 주는데 이쪽에서 about을 누를 때 이게 페이지가 엉뚱한 데로 가주는 거죠. 이럴 경우에 어떻게 가주게 하느냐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는 about을 누르면 지금 가주는 곳이 index php 요 부분으로 가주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은 이제 카피해 놓는 거예요. 이것이 어디냐? about 요쪽에서 이제 가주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about을 눌렀을 때 이쪽으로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college admission을 누르면 이때 이쪽으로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college admission은 이쪽으로 가주는 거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세 개가 되니까 그 다음에 contact가 있어요. contact로 가주면 이때는 이 부분으로 가져야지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contact는 그쪽이 연결돼서 가는 거고, 그런데요, 지금 여기를 보면은 자, 이건 이제 메모에다 해놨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눌렀을 경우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가주는 게 이제 제대로 가져야 되는데 지금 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문제인 거고, 또 하나 상담 신청 있는데 상담 신청에서도 이게 제대로 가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상담 신청을 했을 때 요 부분도 이제 제대로 가져야 되는데 이 상담 신청이 지금 요 부분으로 와야 된다 이거죠. 요게 상담 신청이 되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상담 신청 요걸 눌렀을 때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 resource로 가주는 게 아니라 이제 그쪽으로 가지길 바라는 거죠. 이 contact로 들어와서 요쪽으로 들어와 주길 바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볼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수정할 때 어디서 수정하느냐 이거죠. 이거 수정하는 방법은 일단은 FTP에서 그 pages의 그 메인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폴더가 pages에서 요 메인을 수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수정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걸 수정하기 위해서는 Dreamweaver를 일단은 열어줘야 되겠어요.
예, 드림위버를 열어주고 불러와야 되겠죠? 저 불러올 때 여기에서 아까 봤다시피 어디에서 불러올 것이냐, 여기로 들어왔어요. 이쪽에 보니까 pages가 있네요. 이 pages에서 main CSS가 있고 main PHP가 있는데 main PHP를 누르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쪽에 들어와서 여기에서 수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일일이 이제 하나하나 찾아줘야 돼요. 여기에서 home, about, 상담 신청이 있네요. 그럼 이쪽에서 이 부분을 수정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about에서 이동하는 것이 이쪽으로 됐잖아요. 그러니까 about에서 이동하는 건 Ctrl C 하고 이 부분을 수정해 주는 거죠. 이 부분을 이쪽으로 들어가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상담 신청 있는데 상담 신청도 이 부분에서 이쪽으로 가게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상담 신청에 해당하는 이 부분도 바꿔볼게요. Ctrl C에서 Ctrl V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센터가 있는데 이 고객센터는 이거는 나타나지 않게 해야 되겠네요. 샤프로 그냥 여기서는 표시를 해야 되겠네요. 이쪽에서는 전화를 연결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전화번호를 써서 이쪽에 연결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를 써서 여기다 콜론을 쓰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해서 고객으로 연결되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여러 개를 쭉 보는 거죠. 그럼 일단 기본적인 게 됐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배너에서 이제 연결되게 하는 건데요. 배너에서 어느 쪽으로 연결되는지 제가 이제 보면서 그거는 이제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꼼꼼하게 찾아보고 그걸 어느 쪽으로 연결하는지 일일이 찾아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찾기 위해서는 다시 홈으로 오고 난 다음에 여기를 이제 기다려서 여기 쓰면 상담 신청을 눌러봐요. 그러면 상담 신청을 눌렀을 때 이 상담 신청에서 넘어간 거니까 여기서 find를 찾아서 상담 신청을 쳐봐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쪽에 있는지. 그리고서 find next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쪽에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했을 경우에 상담 신청하고 이 부분에서 넘어갔어요. 그럼 이 부분에서 넘어간 부분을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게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상담 신청에서는 이 부분이 아니라 이 부분이니까 요거를 선택해서 제가 이 부분에다 넣을 거예요. 이걸 바꿔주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네, find next를 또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도 보니까 지금 넘어가는 게 여기서는 현재는 안 보여요. 그러니까 또 이번에는 그냥 find next 하고 네, 이 부분이네요. 그럼 이쪽으로 넘어갔어요. 그럼 요게 제대로 됐는지 봐야 되니까 제가 요거를 카피해서 요쪽 뒤에다가 한번 제가 제대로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요 부분은 넘어간 거군요. 그러면 이건 분명히 저기 한 건 알았으니까 이 부분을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 부분은 당연히 아까 이 right 이 부분으로 이제 바꿔주면 될 것 같아요. 요거로 바꿔주고 또 여기에서 find next를 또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 right는 여긴 제대로 된 것 같고요. 또 한번 찾아보고 여기 또 right 제대로 됐고 또 한번 찾아보고 이 부분에서 지금 버튼이 숨겨져 있네요. 여기서는 잘 모르겠고 find next 하고 여기서 right 모드 제대로 됐고 일단 여기까지 밖에 못 찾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저는 close를 하고 이 부분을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했고요. 일단은 이거 저장을 했으니까 이제 이 저장이 된 상태에서 지금 main PHP를 FTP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TP를 올리기 위해서는 여기에 당연히 여기에서 연결을 해야 되는 거고 연결을 하고 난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다시 이제 로컬 사이트를 이제 제대로 찾아와야 되겠죠. 이렇게 찾아와서 그럼 앞으로 가게 하려면 이렇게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폴더를 당연히 찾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와서 pages에 여기서 우리는 아까 보니까 뭐 메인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이쪽에서 당연히 pages로 똑같이 찾아와서 여기 있던 메인을 찾아서 찾아볼게요. 메인을 찾아야 되겠어요. 메인을 찾아서 요거를 이쪽으로 덮어 씌우기로 하겠습니다. 덮어 씌웠어요. 자, 이제는 밖으로 나올게요. 적용됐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됐고 요 상담 신청을 한번 눌러볼게요. 전화번호 제대로 나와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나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상담 신청 여기에서 한번 눌러볼게요. 어우, 네, 제대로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또 뒤로 갔어요. 어바웃을 한번 해볼게요. 네, 어바웃 잘 나오고 있고요. 네, 상당히 매끄럽게 잘 됐죠? 고객센터 한번 볼게요. 네, 전화로 바로 연결되게 돼 있네요. 자, 연결이 제대로 잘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인 페이지를 바꿀 수 있는 겁니다.